너무 준비했지? 3, 2, 1, 액션! 네, 안녕하세요. 다크소드입니다. 자, 오늘은 빛의 검님과 한번 스페셜 솔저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누구예요? 라고 말해야죠.
네, 빛의 검이에요.
네. 아, 맞다. 제가 다이아 10개가 모이고 지금 C급짜리 4개가 모였습니다.
좀 망했어요.
제가 한번 나중에 조합을 할 건데요. 이번에는 꼭 할 것 같습니다. 자,
좀 못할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맵 만들게요. 네. 아, 맞다. 님, 여기 채팅에서 그 뭐냐, 쿠폰 종료라고 하면은 쿠폰을 준 사람이 있어요. 그때 거기에서 설정 들어가서 쿠폰 입력하면 됩니다. 자, 이때 동안은 잠시만 일시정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돌아왔고요. 쿠폰으로 인해가지고 비치검님이 SVD 스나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골드 SVD고요. 쩌님은 C급입니다.
님은 B급이잖아요.
네.
아, 완전 부러워.
자, 일단은 스나가 좋은 맵을 하는 그쪽으로 한번 제가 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대해주세요.
네. 잠시만요. 초대 있잖아요. 초대는 친구 들어가셔가지고, 응? 응? 아, 맞다. 잠시만요.
님이 안 했잖아요.
그러게요. 죄송합니다. 1분 걸려가지고 그때 안 했는데. 내 손이 안 된다. 자, 되었고요. 친구 쪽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 하나 같이 하기가 나옵니다. 이 같이 하기를 누르면 됩니다. 저처럼. 같이 하기를 누르면 그쪽 방으로 가게 됩니다. 아시죠?
같이 하기가 안 나와.
당연히 저 지금 안 들어갔는데. 들어오세요. 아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오케이. 들어갑시다. 자, 잠시만입니다. 응? 아씨. 아, 방향키 좀 조작했더니 아씨, 더 어렵게 되네.
님, 비치검님.
왜?
님은 일부러 나가시면 안 돼요.
일부러 안 나갔는데?
오케이, 죽였다. <laughs> 오, 깜짝이야. 앞에 나오자마자 바로 쓰네.
예전에 팀킬 방지도 있었는데.
오케이, 죽였고. 아, 내 걸린다.
없어.
스나 쓰네. 그럼 스나가 위기겠네. 역시, 네.
어, 저기 있어.
님 나가는 거 아니라니까요. 님 대기병이에요.
왜?
스나 대기병이라니까요.
어, 그러게.
저처럼 대기하시라니까.
대기병은 뭐 하는겨? 거기 위에 올라가서 쏘는겨?
이렇게 블럭에서 숨어가지고 사람들 쏘고 다니는 거예요.
아,
사람들 나오는 거 대기 까다가 그때 죽이는 거예요.
없어.
제가 8kill 했잖아요.
네.
다른 사람들 더럽게 못하네. 잠시만요. 저 설정 좀 할게요.
님이 잘하는겨?
어?
강태당원.
아, 진짜. 아, 다시 나갈게요. 아, 다시 들어갈게요.
그냥 님이 만드는 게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들어와시죠. 팀을 변경하세요. 레디 풀고 팀을 변경하세요.
안 들어와.
자, 그동안 저는 설정 좀 할게요. 너무 힘들네. 좀 더 편해질 줄 알았더니.
호루님, 왜 자꾸 우리 팀으로 오지?
오케이. 응? 뭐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빛의 검님과 한번 다시 그냥 하게 되었고요.
제가 지죠. 저 안 한 지 엄청 됐는데. 응? 어디 있었어요?
자, 한번 잡아보자, 바로.
Where are you?
I'm fine, thank you.
응?
진짜 투시경이라니.
찾았다요, no. 아파.
뭐지?
응? 응?
니 무는 거 나 봤음.
응? 응? 응?
뭐죠, 저 사람은? 와,
명주.
맞히네요. 이 실력도 보고 그래야 되니까 뭐, 네.
응? 응? 렉 걸려서 안 보여! 응, 나도 쌌는데?
데미지 안 다름.
응? 뭐지?
여기.
응? 위에 있었다니. 진짜.
여러분 좀 싸봅시다.
<laughs> 자, 여기서 녹화 1부 마칠 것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죠. 자, 일단은 D급 먼저 팔고, 자, 강화합시다. 조합이죠?
파이어.
합니다.
실패할 것 같은데.
젠장.
꾸진 거다.
잠깐만요. 도감 좀 볼게요. 180, 190, 와, 젠장. 와, 색깔 있어가지고 좋네요. 와. 네, 색깔 있으면 더 좋죠. 자, 여기서 녹화 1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